삼 기 신도시 땅 투기 의혹을 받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들, 업무상 비밀을 얼마나 넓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형사처벌이 어려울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실일까요? 안녕하세요. 아주 팩트체커입니다. 앞에 제가 던진 질문의 답은 바로 세모입니다. LH 직원들을 형사처벌하기 위해선 업무 처리 중 알게 된 비밀을 이용해 부동산을 투기했다는 사실이 구체적으로 입증돼야 합니다. 이 때문에 신도시 관련 업무를 담당하지 않은 LH 직원은 형사처벌을 피할 것이란 우려가 나옵니다. 개발 예정지 지구의 지정 업무 담당자 외에 일반 직원들은 업무와의 직접 연관성을 특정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국토교통부와 엘에이치가 자체 조사한 결과를 보면 불법 투기 의혹을 받는 LH 직원은 삼 기 신도시 지정지역인 광명 시흥 사업본부 근무자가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기서 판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대법원은 이천구 년 삼월 판결에서 업무 처리 중 알게 된 비밀을 이용한 것인지 여부는 공직자가 부동산을 취득할 무렵에 담당한 업무, 부동산을 취득하게 된 동기 및 경위 등의 제반 사정을 종합적으로 따져 판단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 또 불법 행위로 연결된 내부 정보와 업무상 무관한 부서에 소속된 직원이 업무 도중 정보를 접하게 된 경우라도 업무 처리 중 알게 된 비밀을 이용한 것으로 간주해야 한다는 판례도 있습니다. 판례를 종합해 본다면 결국 어떤 경로를 통해 내부 정보를 접하게 됐는지 등에 따라 처벌 유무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내부 정보를 이용해 부당한 이득을 챙긴 의혹을 받는 LH 직원들, 과연 이들에게 어떤 처벌이 이루어질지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의 아주 팩트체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여섯 시에 뵙겠습니다.